긴급재난지원금의 큰 골격은 국민의 소득 하위 70%, 즉 1,400만 가구를 대상으로 생계보장과 소비 진작 효과를 동시에 낼 수 있도록 4인 가구 기준으로 100만 원을 지급하는 것으로 설계하였습니다.
비상경제체제로 전환한 정부는 지난주 코로나19로 최악의 타격을 입고 있는 자영업자, 중소상인에 대한 긴급 금융지원 방안을 발표한 데 이어 3월 30일 제3차 비상경제회의를 통해 중산층, 서민, 취약계층의 사회안전망 보강을 위해 이른바 긴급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겠다고 발표했다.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코로나19로 인한 피해 범위가 확대되고 있는 점을 고려하여 국민의 소득
긴급 재난지원금? 근데 그게 뭐예요? 정부가 공짜로 돈을 막 주는 거예요? 그럼 저도 받을 수 있어요? 누구한테 얼마를 주는 거래요? 전례 없는 긴급재난지원금. 이번 주 팩트 완전정복에서 문재인 정부의 긴급재난지원금에 대한 궁금증과 오해를 팩트로, 오로지 정확한 팩트만으로 풀어본다.
긴급재난지원금의 큰 골격은 국민의 소득 하위 70%를 대상으로 4인 가구 기준 100만 원을 지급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첫째, 문재인 정부는 긴급재난지원금을 왜 지급하나요? 뭘 당연한 걸 물어보고 그러세요? 코로나19 사태로 경기가 얼어붙으면 실업자가 늘고 직장인들 월급도 줄어들고 자영업자들 소득도 줄어들게 되면 우리 국민들 누가 지켜주겠어요? 재난 상황에서 국민들의 건강뿐 아니라 최소한의 살림살이를 책임지는 것이 정부의 당연한 역할. 둘째, 그럼 재난지원금은 모든 국민이 다 받나요? 그게 정말 쉽지 않은 문제죠. 이번 코로나19는 국가적 재난이라 정부야 모든 국민들에게 다 재난지원금을 드리고 싶지만 한정된 재정으로는 그렇게 할 수 없으니 정부도 답답하겠죠. 그래서 마련한 재난지원금 지급 기준. 정부는 최초 발표에서 소득 하위 70%인 1,400만여 가구를 대상으로 하고 가구 원수에 따라 1인 가구 40만 원, 2인 가구 60만 원, 3인 가구 80만 원, 그리고 4인 가구엔 100만 원을 지급하기로 결정. 그리고 더 구체적인 기준으로 고심과 고심을 거듭한 끝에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소득 하위 70%를 정하기로 결정. 직장 건강보험 가입자의 경우 올해 3월 기준으로 본인 부담 건강보험료가 1인 가구는 88,344원 이하인 경우, 4인 가구는 23만 7,652원 이하인 경우 재난지원금을 받을 수 있다. 직장 가입자가 아닌 지역 가입자는 1인 가구는 63,778원 이하, 4인 가구는 25만 4,909원 이하인 경우 재난지원금을 받을 수 있다.
셋째, 지급 대상자를 건강보험료 기준으로 선정한 이유는 뭔가요? 대규모 대상자에게 신속하게 지원할 수 있으면서 합리적으로 모든 이의 생활 수준을 반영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이다. 우선 건강보험료는 가장 최신의 자료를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또 건강보험은 모든 국민을 대상으로 작성되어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 별도 조사 없이 간단히 확인 가능하다는 점도 장점. 게다가 우리 국민 스스로가 자신이 대상자에 해당하는지를 쉽게 추정해 보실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다. 넷째, 왜 소득과 재산을 함께 보는 소득인정액 방식은 제외했나요? 소득인정액 조사 방식은 대상자를 선정하는데 평균 2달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 방식이라 배제했다. 이 방식은 주로 기초생활수급자 등 특정 대상을 선별하는 데 적용되는 개념이라는 사실. 정부는 이번에 신속한 지원 그리고 대상자 생활 수준의 합리적 반영, 이 두 가지를 기본 원칙으로 삼았다. 다섯째, 근데 최근에 손님이 뚝 끊어져서 소득이 급격히 줄었는데 건강보험료에는 반영되지 않는 분들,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은 어떻게 하나요? 이분들 정말 지원이 필요한데 혹시 건보료 많이 낸 것 때문에 지원 못 받는 거 아닌가요? 아, 이분들에 대해서는 지방자치단체가 지역별 여건에 따라 신청 당시 소득 상황을 반영해서 지원 여부를 최종 판단할 수 있게 할 계획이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섯째, 재난지원금은 언제 받을 수 있나요? 정부는 국회에서 2차 추경안이 통과되면 조속히 지급되도록 노력할 계획. 국민들 힘드시니까 국회에서 빨리 통과시켜주세요. 일곱째, 건보료 기준 소득 하위 70%라도 자산이 많은 경우엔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나요? 이번 긴급재난지원금은 최대한 많은 분들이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지만 고액 자산가는 긴급재난지원금 대상자 선정에서 적용 제외를 검토하고 있다. 이 방안도 추후 마련해서 발표할 계획.
그러나 정부로서는 끝을 알 수 없는 경제 충격에 대비하고 고용 불안과 기업의 유동성 위기에 신속하게 대처하기 위해 재정 여력을 최대한 비축할 필요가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좀 더 견딜 수 있는 분들은 보다 소득이 적은 분들을 위해 널리 이해하고 양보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자, 이제 대충 긴급재난지원금에 대한 궁금증은 풀리셨죠? 코로나19 감염에서 경제 감염으로 발전하는 위기 상황 속에서 정부는 국민의 삶을 지키기 위해 긴급 처방약을 만들었다.
긴박한 상황 속에서 내린 조치이며 긴급재난지원금 역시 오로지 국민을 지켜내기 위해 문재인 정부가 결정한 최선의 방책이었다는 사실. 문재인 정부는 전 세계적인 코로나19 재난 상황에서 함께 고통을 나누고 이겨내온 우리 국민이 긴급재난지원금을 받으실 충분한 자격을 갖추었다고 확신한다. 문재인 정부는 앞으로도 흔들림 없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국민의 살림살이를 지키기 위해 총력을 다할 것이다.